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크레용 신짱 플리퍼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예전에 제가 뽀로로를 뽑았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크레용 신짱인데 안 열어봤거든요. 어, 이거 훈이만 안 나오면 좋겠고요. 부리부리 대마왕 갖고 싶네요, 개인적으로. 액션 가면도 나쁘지 않고요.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이게, 아, 아, 이게 나왔어요. 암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망했습니다, 이거. 아, 이게 나와버리네. 무슨 이거 머리가 수박씨도 아니고 뭡니까? 이거 민트초코네, 민트초코. 아, 안녕히 계세요. 아.